UFC를 떠난 은가누가 오늘 인터뷰를 통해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돈 얘기를 하는 걸 들었는데 돈도 물론 조건의 일부기도 했지만 돈 문제가 전부는 아니었어. 다른 조건들이 있었어. 유에프씨는 그걸 절대 얘기하지 않을 거야. 협상 내용이 뭐였는지는 얘기하지 않고 내가 유에프씨 역사상 가장 많은 돈을 받는 선수가 될 수도 있었다는 것만 얘기하잖아. 얼마를 줄 건데? 유에프씨는 얘기 못하지. 누구보다 더 많이 줄 건데. 아무도 모르지. 그저 검증할 수 없는 내러티브를 만들고 컨트롤하려는 것뿐이야. 안 믿어. 난 성사가 되길 바랐어. 정말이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브록 레스너가 유에프씨 이백에서 팔백만 달러 정도를 받았다고 알고 있는데 계약 조건이 그것보다 많았었냐는 질문에는 존 존스와의 시합이 그 정도 됐었어. 난 세 경기 계약을 요구했었어. 내가 마음속으로 원했던 세 경기의 상대는 첫 번째로는 존 존스, 두 번째는 스티페, 그리고 세 번째로 존 존스와 다시 한번 붙는 거. 세 경기 중에 두 번은 존 존스랑 하길 바랐었어. 그리고 내가 요구했었던 건 스폰서십, 건강보험, 그리고 이사회에서 파이터들을 변호할 수 있는 변호사를 요구했었어. 유에프씨는 내가 요구한 것들을 들어주지 않았지. 내가 원하는 게 뭔지 유에프씨가 알길 바랬고 최소한 고려라도 해주길 바랬어. 하지만 안 돼. 우린 비즈니스를 그런 식으로 하지 않아. 라고 대답했어. 내 건강보험은 해줄 수 있다고 얘기했지만 난 내 돈으로 할 수 있어. 지금 나한테 건강보험은 문제가 안 돼. 근데 밑바닥에 있는 파이터들은? 만 달러 받는 선수들은? 만 달러 받고 싸우는 파이터들 많아. 그 사람들은 건강보험을 감당할 능력이 없어. 모든 파이터들을 위해서 이런 걸 요구했던 거야. 안 될 걸 알고 있었지만 요구했어. 하지만 어느 시점에 가선 유에프씨가 돈으로 내 뺨을 후려치면서 오케이, 돈이나 받고 입 닥쳐라 라고 하는 것처럼 느껴졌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데이나 화이트의 기자회견 내용을 봤냐는 질문에는 응, 봤어. 좀 보다가 개소리네 하면서 꺼버렸어. 데이나는 데이나야. 데이나가 했던 말은 신경 쓰지 않아. 데이나는 내게 데미지를 줄 수 없어. 내가 왔던 곳에서는 그것보다 훨씬 더 심한 말들도 들었어. 근데 난 멀쩡히 여기 이렇게 있잖아. 그저 내가 아는 거라곤 난 여전히 이곳에 있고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야. 내 생각에 데이나는 그저 자신의 좌절감을 표현했던 것 같아. 데이나가 했던 말은 차치하고 데이나는 실망했어. 이런 상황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거지. 자기 단체의 챔피언이 그냥 떠나버리는 모습을 봤고 아마 데이나에게 한 번도 없었던 일일 거야. 사실 이 년 전에 유에프씨는 오케이, 네가 유에프씨를 떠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아. 가서 랜디 커투어한테 물어봐봐 라고 얘기했었어. 그래서 난 랜디 커투어한테 물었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들었지. 듣고 나서 난 오케이, 이건 그때와 다른 상황이야 이랬었어. 그리고 유에프씨는 복싱과 엮이고 싶어 하지 않았어. 그리고 아무도 날 방출하지 않았어. 난 십이월 구일인가 십삼일인가에 프리 에이전트가 됐어. 공공연하게 밝히지 않은 이유는 나눴던 대화가 있었기 때문이었고 그 부분을 존중하고 싶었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복싱 경기를 한다면 첫 번째 경기를 누구랑 하고 싶냐는 질문에는 타이슨 퓨리나 앤서니 조슈아와 하고 싶어. 탑급에 있는 선수들과 하고 싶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디온테이 와일더는 관심 없냐는 질문에는 디온테이 와일더도 관심이 있지만 걔의 계약 문제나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언급하지 않았어. 하지만 먼저는 타이슨 퓨리나 앤서니 조슈아와 하고 싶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에스엔에스에 올린 가족 모임 사진에서 가족 중 한 명이 PFL 티셔츠를 입고 있었는데 그게 어떤 의미냐는 질문에는 믿지 않겠지만 엄마가 그걸 입고 있다는 걸 인지하지도 못했었어.
그 티셔츠가 어디서 났는지도 모르겠어. 진짜 맹세해. 에스엔에스에서 사람들이 추측하는 거 보고 이게 무슨 일이야 이랬던 거지. 엄마가 그걸 입고 있다는 걸 눈치도 못 채고 있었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추후에 유에프씨로 다시 돌아갈 수도 있냐 아니면 절대 돌아가지 않을 거냐는 질문에는 내가 살면서 배운 것 중 하나는 절대라는 건 없다는 거야. 미래에 어쩌면 뭐 모르지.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그런 상황이 되더라도 내 조건대로 해야 한다는 거야. 난 내가 옳은 일을 했다는 걸 알고 있고 어떤 후회도 없어. 다시 그런 상황이 온다고 해도 난 똑같이 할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은가누는 다음으로 복싱 경기를 하고 싶다고 밝혔고 그 후 MMA 경기도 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유에프씨와 갈라선 이후로 많은 MMA 프로모션에서 연락이 왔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추후 어떤 단체로 갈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